어떤 상권을 잡아야 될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그것도 모르거든요.
짧은 순간에 그 상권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일상에서 주변을 많이 돌아다니면 돌아다닐수록 그거를 데이터로 많이 저장을 해놓고 하루에 2만 걸음은 꼭 걸어야 되지 않나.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엄청나게 대단하신 카페 사장님 한번 모시고 왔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에 유학생활을 마치고 한국에 들어와서 창업을 해서 현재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이상민이라고 합니다.
현재 운영 중이신 카페 창업하시게 된 그 계기가 되게 궁금한데요.
제가 한국에 들어와서 미국에서 만난 지인의 권유로 이제 카페를 하게 됐고요. 같은 자리에서 햄버거집도 했었고 쉽게 올라오지 않는 느낌을 받아서 새롭게 변화를 했을 때 그때 찾았던 아이템이 카페여서,
이 창업에 들어간 비용은 대략적으로 얼마나 드시나요?
기본은 아무리 적게 창업을 하더라도 1억 5천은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건 창업자 입장에선 사실 어떤 상권을 잡아야 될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그것도 모르거든요.
뭐 가장 좋은 거는 이제 건물주의 아들이면 제일 상권을 찾기는 가장 쉬울 것 같고, 괜찮은 아이템을 찾고 그게 맞는 상권을 찾는지와 괜찮은 상권을 잡고 거기에 맞는 아이템을 찾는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전자이든 후자이든 요게 딱 맞아야지 그 퍼즐 조각이 그 자리에 딱 들어가서 빛을 딱 발휘를 딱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대표님께서 선정을 하셨던 그 방법론에 있어서 이제 위치 선정을 먼저 하고 그 상권에서 필요한 뭔가를 공급하겠다. 이 위치 선정을 어떻게 하는지.
사실 위치를 먼저 잡는 거는 조금 리스크는 있어요. 왜냐하면 위치를 먼저 잡아놓으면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맞지 않으면 새로운 위치를 또 잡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위치를 만약에 잡으려면 그래도 어느 정도 거기 안에 상권은 분석돼 있는 상황이어야 돼요. 그리고 그 상권을 분석하면서 자기가 아, 요게 요런 아이템이 없구나 이런 식으로 줄여나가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아무래도 오프라인이다 보니까 그럼 대표님께서는 직접 발품을 팔면서
네네. 하루에 2만 걸음은 꼭 걸어야 되지 않나. 일상생활 속에서 항상 상권들을 많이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 회사 상권이라고 하면 회사 상권들을 쭉 걸어 다니면서 직장인들이 많은 곳에는 어떠한 업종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어떠한 곳이 장사가 잘 되는구나. 그리고 거주 지역을 걷게 되면 아, 거주 지역이 많은 데에는 이러한 가게들이 많이 있구나. 이런 정보들을 매 순간순간마다 많이 쌓아놨던 것 같아요. 짧은 순간에 그 상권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일상에서 주변을 많이 돌아다니면 돌아다닐수록 그거를 데이터로 많이 저장을 해놓고 저장되어 있던 데이터를 바탕으로 상권을 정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상권들은 다 비슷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장사가 잘 되는 아이템들도 다 비슷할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만약에 그런 아이템이 그 상권에 없다. 그러면 거기에는 그것이 들어가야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음. 딱 들어갔을 때 바로 히트 칠 수 있는.
네.
이제 반대로 카페라는 거를 먼저 잡고 상권을 고르고 싶어 하는 분들이 혹시라도 있다면.
그러면 자기가 선택한 이 아이템을 누가 살 것 같은지를 먼저 고민하는 게 가장 1차원적인 것 같아요.
음,
주 타겟팅을 분석을 하는 거죠. 요거를 먼저 추리시고 추려진 타겟팅이 어디에 많은지 상권을 찾아가는 거죠. 카페라고 이야기하면 카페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디저트를 더 많이 할 건지 아니면 인테리어를 강하게 할 건지.
네. 음, 음, 네.
그러면 만약에 디저트 맛으로 정말 자신이 자신 있다 하면은 사실 주거 상권 같은 데 들어가도 빛을 보는 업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반대로 인테리어나 이런 방문하시는 고객님들한테 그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노출이 많이 되는 상권에 들어가야지 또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또 들어요.
음,
아무리 괜찮은 상권이 있어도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딱 들어가거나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아이템이 있다면 그게 딱 적용될 상권을 찾느냐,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음. 여러 사업을 하다 보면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있는데 운영하시면서 진짜 이것까지 해봤다 이런 적이 있으실까요?
사실 햄버거집 창업을 할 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말 막막했었거든요. 그래서 뭐부터 시작할지 굉장히 좀 두려움이 앞섰는데 그때 생각했던 게 이제 같은 업종이 서울에서 가장 잘 되는 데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그 햄버거를 먹어보러 다니고 몇 명의 직원이 일을 하고 어떠한 집기를 쓰고 어떠한 동선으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거를 많이 보러 다녔던 것 같아요.
음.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떠한 재료를 쓰는지도 알고 싶어서 사실 진짜 유명한 햄버거집 가게에 쓰레기 봉투도 한번 열어본 적이 있어요. 딱히 소득은 <laughs> 없었지만 그런 경험이 좀 기억에 남고,
현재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아무래도 보실 것 같은데 그분들께 좀 해주실 만한 조언, 꼭 이것만은 알고 창업을 해라 그런 게 있으실까요?
처음에 저희가 2020년도에 카페를 시작하면서 코로나 거의 동시에 시작을 했거든요.
음,
그때 당시에는 정말 시작하냐 마냐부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지금은 계속 힘든 점이 계속 이어서 쉽지 않은 길일 수도 있다라는 현실적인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음, 음,
근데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창업을 하냐 마냐 요 부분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
음.
왜냐하면 사실 한 3년 정도 끌고 가면서 요즘에는 임대로 나온 매물들이 굉장히 많아졌더라고요. 자금줄이든 아니면 그 아이템에 대한 연구든 그러한 모든 것들이 준비가 좀 잘 된다면 저는 새롭게 창업하는 것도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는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생각합니다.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자금이 부족한 경우도 많다 보니까 주변에서는 어떠신가요?
보통 자금 사정이 부족한 상황에서 창업을 한다라고 하면 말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
그런 부담이 없는 사람이 오히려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길이 있지, 모든 거를 영끌을 해서 여기에다가 투자를 하기에는 좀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혹은 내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냥 저희 인생을 이제 커피의 원두 같다라고 표현하고 싶거든요.
음,
이제 같은 원두여도 거기에 들이는 정성과 노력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맛이 나오고요.
음.
그리고 그 원두의 종류조차도 굉장히 많고요. 이왕 저희가 인생을 살아간다면 조금 더 맛있는 맛을 낼 수 있는 원두 같은 삶을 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